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올영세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질문을 정말 많이 주셨던 민감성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모든 피부 타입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트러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추천템들을 갖고 왔는데, 제가 민감 트러블도 무조건 바르라고 했으면서 수분, 보습, 진정, 장벽을 도와주는 성분들 할 때 가장 먼저 많이 얘기했던 성분들 다들 기억하시나요? 바로 히알루론산, 병풀추출물, 판테놀, 그리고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인 세콜지가 있었죠. 그래서 스킨케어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성분별로 하나씩 추천템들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과 니즈에 뭐가 더 제품이 잘 맞을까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오늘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맨 처음은 히알루론산 제품을 소개해드릴 거고요. 히알루론산 추천템은 두 가지인데 웰라주 리얼 히아루로닉 블루백 앰플, 더마토리 히알샷 베리어 앰플 비 파이브입니다. 아, 요거 두 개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직업템이라서 제가 소개해드리기가 살짝 좀 머쓱하긴 한데, 저는 영상을 만들 때 제가 무조건 효과를 보고 무조건 여러분께 추천할 만한 제품들만 소개하기 때문에 중복템들이 많이 나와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신뢰감이 있으니까 아, 오히려 좋아. 둘 다 제 피부에서는 속건조 해결과 수분 낭낭하게 채워줄 때 정말 끝내주게 좋았던 제품들이고요. 웰라주는 더마토리보다는 좀 물 같은 제형입니다. 그래서 본인 스킨케어가 앰플 단계가 많거나 좀 꾸덕한 애들을 뒤에 바를 거다 하시면 추천드리고, 소량이긴 한데 그 더마토리보다 히알루론산이 조금 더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게 웰라주의 특징입니다. 더마토리는 웰라주보단 조금 제형감이 있는 친구고요. 이게 제가 두 개의 성분표로만 봤을 때는 sodium hyaluronate가 더마토리가 이천사백 피피엠이고 웰라주가 천 피피엠으로 더마토리가 좀 더 많고요. 더마토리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있고 웰라주는 수분을 더 끌어다 주는 요 폴리쿼터늄과 saccharide isomerate도 있어가지고 좀 다양하게 수분을 좀 공급해주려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앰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분표로 보여드리기 쉽게 이렇게 해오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안 궁금하시죠? <laughs> 제가 항상 수분 앰플 설명드리면은 웰라주랑 더마토리랑 포리든이랑 요 삼총사, 올영 수분 앰플 삼총사로 많이 소개가 돼가지고 사실 차이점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형 특성상은 뭐 웰라주가 물 같다, 뭐 더마토리가 조금 더 점성 있다 라는 거 빼고는 솔직히 전 둘 다 속건조 해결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제가 성분표를 이렇게 가져온 이유가 조금이나마 여러분께 좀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기 위한 저만의 노력을 해봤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 중에 뭘 써볼까 고민하실 때 제가 아까 이렇게 띄워드린 성분표로도 확인해 주셔도 되고, 좀 제형 특성상, 그러니까 물 같은 제형을 원한다 하면 웰라주고 좀 더 점성 있는 제형을 원한다 하면 더마토리 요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둘 다 효과가 되게 좋았어가지고 여러분은 조금 더 뭐가 더 세일을 많이 하냐, 뭐가 더 좀 더 할인가를 더 많이 하냐, 아니면 제형의 니즈에 맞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빼먹지 않고 바르는 성분이죠. 바로 병풀추출물 시카인데요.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신박템이라서 여러분께 정말 빠르게 추천드리고 싶었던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분말 티트리 에이씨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센텔리안 이십사는 동국제약이 만든 화장품 브랜드고, 동국제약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그렇죠. 바로 국민 상처 치료템 솔솔 마데카솔. 그 약국에서 팔던 그 마데카솔 분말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사용하던 스킨케어랑 좀 믹스해서 바르면은 되게 좋다라는 영상을 저도 간혹 보긴 했었는데, 그게 일반 의약품이다 보니까 매일 쓰긴 조금 조심스러운 것도 있고, 엄연히 화장품과 의약품은 다르다는 거. 화장품의 정의는 인체에 매일 발라도, 인체에 매일 사용해도 문제가 없이 만든 걸 화장품이라고 하고요. 의약품은 질환 증상에 정해진 기간 내에서만 한정으로 사용돼야 되는 거를 의약품이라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의약품은 조금 꾸준히 매일 쓰기는 약간의 조심스러운 게 없잖아 있었거든요. 오십육 년 역사 병풀 명가인 동국제약이 이 니즈를 바로 또 캐치를 해서 트러블 고민 부위에 매일 사용할 수 있게 화장품으로 만든 친구인데, 제형이 진짜 신기한 게 눈꽃빙수 같이 완전 고운 입자의 파우더 형태예요. 손의 열감으로 사르르 피부에 흡수되어 사용이 간편한데 입자가 고와서 전혀 자극이 없고 수시로 덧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심지어 요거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리거나 뜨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좀 유분이 많이 도는 요 코 부분이나 블랙헤드 모공 쪽에 바르면은 요게 오히려 좋아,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요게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 피지 마이너스 팔십삼 퍼센트 개선 임상도 받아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면 오히려 좋아. 사실 이 제품이 트러블뿐만 아니라 모공 피지 케어 등 다양하게 바를 수 있는데요. 여기 또 성분표를 보시면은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있어서 이게 미백 기능성도 있고요. 테카와 티트리 오일, 알란토인이 함유된 그 동국제약만의 고순도 독자 성분 배합인 하이퍼테카 티트리 성분이 트러블 진정과 모공 피지 케어도 한 번에 해줄 수 있다. 지금 성분표 아마 편집으로 띄워드릴 거예요. 여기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병풀 정량 추출물이 함량이 꽤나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자극도 줄이면서 성분도 효과도 좀 제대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해요. 전 트러블이 잠을 못 자거나 그 밤낮 패턴이 조금 꼬이면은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지금 올영에서 구매하면 기획 세트로 함께 오는 겔 세럼이나 평소 사용하는 수분크림에 믹스해서 사용해주면 정말 쉽게 트러블을 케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좀 특별하게 트러블 케어 관리할 시간이 없다, 아니면 혹은 귀찮거나 하시는 분들은 다가오는 올영 세일에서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놓치지 말고 사용해보시면 좋겠어요. 이거 하나만 기존에 잘 바르던 스킨케어랑 같이 믹스해서 사용해주니까 이거 진짜 너무너무 so easy하다. 짜잔! 그 다음엔 제가 너무 좋아서 쇼츠로도 속드름 추천템이라고 했던 샤넬의 시카마누 클리어 패치인데요. 요거는 제가 산 거고, 요거는 제가 너무 좋다고 심지어 제가 브랜드 측에다가 철판 깔고 연락해가지고 이거 너무 좋은데 혹시 더 보내주실 수 있으시냐 왜냐면 여드름 예, 피부분들 아시겠지만 여드름 패치가 진짜 그 치약이나 칫솔처럼 맨날 맨날 쓰는 거니까 항상 이렇게 넉넉하게 구비를 해둬야 되거든요. 항상 이렇게 쟁여놔야 돼. 그랬더니 파넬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여러 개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옛날에 엘라밴드 패치는 되게 많이 추천을 해드려서 기억을 하실 텐데요. 얘는 엘라밴드보단 세수하고 나서 막 이렇게 안 떨어진다 막 그 정도는 아닌데 제가 얘를 왜 그렇게 강력 추천하냐면은 얘가 진짜 속드름에 효과가 있어요. 정말 제가 속드름에 효과가 있었던 제품이 정말 많지 않거든요. 그리고 속드름은 절대 짜면 안 되는 완전 장기전으로 가야 하는 애기 때문에 진짜 효과 보는 스킨케어나 그런 제품이 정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파넬 패치를 붙이니까 속드름이 점점 점점 가라앉는 게 보이더라고요. 와, 근데 이거는 제가 따로 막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진 않아서 이렇게 뭐, 뭐 보여드리고 싶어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올영에서 진짜 효과적인 속드름 패치는 와, 제가 처음에 진짜 대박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막 여러분께 막 사라고 <laughs> 아니 내가 효과를 봤으니까 당연히 사라고 하겠죠. 이거는 진짜 제가 꾸준히 내돈내산할 의향이 오백 퍼센트다. 이거 진짜 너무 좋고 단 하나 아쉬운 게 요게 이렇게 동그란 패치만 전 사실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왜냐면 저는 여드름이 엄청 이렇게 바라라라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의 여드름이 나진 않은데 이렇게 빅 사이즈 약간 반달 모양 수제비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정말 솔직히 말해서 이게 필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게 있어서 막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었거든요, 후기에. 근데 저는 차라리 약간 그 메디폼이나 듀오던처럼 좀 네모나게 되어 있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생각보다 잘라쓰기가 요, 요 수제비 모양이 까다로워요. 그래서 항상 되게 애매하게 그 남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버리기가. 이 모양이 아쉽다 뿐이지 아 나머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나는 좀 속드름을 케어를 하고 싶으면서 압출하고 나서 패치 붙이는 게 전 개인적으로 제일 케어, 손쉽게 케어하는 데는 패치만 한 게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패치를 정말 많이 사고 정말 많이 써봤는데 그 엘라밴드랑 이 파넬 패치가 제일 좋았고 속드름에는 파넬 패치가 더 좋았다. 그래서 이번 올영 세일에 진짜 꼭 무조건 구매하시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또 추천을 해봅니다. 다음 시카템들은 제가 너무 많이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좀 지겨우실 것 같으니까 빠르게 좀 간략하게 설명해드릴게요. 코스알엑스 퓨어핏 시카 세럼은 지금 열다섯 통째 쓰고 있고요. 세럼 앰플 에센스 카테고리 중에서 진짜 제일 많이 사용한 친구인데 좀 바르다 보면은 음 되게 순해가지고 음 이게 효과가 나타나는 건가 싶으면서도 이게 끊으면은 트러블이 올라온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마약처럼 정말 끊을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열다섯 통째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곱 가지 다양한 병풀들이 있어서 좀 저 같은 트러블 피부에 좀 시카가 잘 맞는 분들이라면 너무 추천해드리고요. 정말 영상에서 제가 진짜 많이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아마 옛날 영상 중에서 트러블이 난다 하면 무조건 얘를 스킨케어 루틴에 추가한다라고 말한 영상도 있을 거예요. 워낙에 제 인생템이라 가지고 좀 지겨우실 수도 있긴 하거든요. 우리 톡톡이들 좀 미안해요. 내가 너무, 너무, 너무 그냥 사고를 그냥 으스러지듯이 너무 많이 우리긴 하는데, 아니 근데 알잖아요. 이게 트러블이나 저처럼 스킨케어 까다로운 사람들은 이렇게 검수를 정말 몇 차 검수를 하거든요. 아 근데 진짜 얘는 안 돼, 안 돼. 빼먹을 수 없어. 내 스킨케어에 무조건 넣어야 돼. 어쨌든 제 영상을 좀 처음 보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것 같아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제가 그동안 올영 추천템 영상이나 스킨케어 관련한 제품들도 제가 또 재생 목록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 재생 목록도 확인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열여덟 통째 쓰고 있는 웰라주 리얼 시카카밍 구호 크림인데요. 쓰면서 느끼는 건 이게 함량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제품 원물의 순도도 정말 중요하다 많이 느끼거든요. 제가 또 이제 성분표를 이렇게 띄워드릴 건데 성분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함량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근데 제 피부에서는 정말 진정을 잘해주고 제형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수분 크림의 제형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를 밥 먹듯이 <laughs> 열여덟 통째나 쓰고 있는 거겠죠. 순도 구십오 마데카소사이드를 사용했고 이게 또 특허 리포좀 기술에 마이크로바이옴 유래 성분도 있어서 와, 내 피부에 정말 잘 맞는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난 진정도 잘 해주면서 좀 제형도 완벽한 시카 크림을 찾고 있다 하시면 이 친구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판테놀인데요. 여러분 놀랍게도 시카, 판테놀, 세콜지 이 세 개가 다 충족되는 제품이 있다고 하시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스킨케어 정말 하나도 모르겠다, 뭘 발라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톡신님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바이오힐보 판테셀 리페어 시카 앰플입니다. 이게 병풀 추출물에 판테놀 십 퍼센트와 세콜지까지 있는 깡패인데요. 제가 다섯 통째 넘게 쓰고 있긴 한데 진짜 하나 아쉬운 게 얘가 용량이 너무 작아요. 제발 바이오힐보 이거 대용량 좀 만들어주세요 좀. 제형은 보습감이 느껴지는 좀 꾸덕한 연유 제형이고요. 이따 소개해드리는 좀 라운드랩 약콩이랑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레이어링 하는 거는 약콩이 조금 제형상 수월한 편이고요. 왜냐면은 바이오힐보가 판테놀 십 퍼센트라 했잖아요. 판테놀이 고함량이면은 좀 제형이 꾸덕해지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좀 꾸덕한 보습감 있는 제형 좋아한다 하시면 되게 잘 맞으실 거예요. 그래서 전 주로 화장 안 하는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 때 쓰고 있고요. 그래서 나는 세콜지, 시카, 판테놀 셋 다 잘 맞는다. 그리고 다양한 펩타이드가 있는 제품을 좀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근데 또 반전으로 사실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거는 이 라운드랩 판테놀인데요. 라운드랩 약콩 판테놀 앰플과 라운드랩 약콩 판테놀 토너입니다. 이 제품 추천할 때마다 항상 진짜 옛날부터 얘기했던 건데 라운드랩이 제일 잘 만들어 놓은 라인인데 제일 홍보를 안 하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아, 너, 저는 너무 가슴이 아프고요.
약간 아픈 손가락 같달까? 둘 다 판테놀과 세콜지가 있어서 피부 장벽과 속보습을 채워주는 정말 기특한 친구들인데요. 최근에 제가 좀 제품을 테스트하다가 잘못 써가지고 좀 뒤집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준 일 등 공신이 얘네들하고 요 마데카 분말 요 크림에다 섞어서 계속 진짜 이 주 넘게 발라줬더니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요. 앰플도 너무 좋아가지고 얘는 세 통째 사용 중인데, 아 근데 여러분 토너가 진짜 요물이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토너라는 품목 자체는 함량을, 성분 함량을 그렇게 높게 넣는 품목은 아니고요. 제형과 속건조로 해결을 보는 게 사실 토너 품목의 특징이거든요. 와 근데 제형도 물 같아서 금방 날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속건조와 적절한 속보습을 채워주면서 다음에 스킨케어 올라가는 걸 도와주게 수분기를 열어주는 느낌이에요. 요즘에 요거를 오 겹, 최소 오 겹씩 레이어링해서 촤촤촤 발라주고 있는데 와 진짜 레전드 대박! 개 좋아요. 스킨케어 할 때 요 토너 스킨 오 겹 레이어링 이상 하는 거는 진짜 온 전 국민이 따라했으면 좋겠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잘 맞는 그 스킨 토너 있잖아요. 그거 다섯 겹 이상 레이어링 한번 해보세요. 속건조랑 속보습이 싹 다 잡히니까 피부가 진짜 편안해져요. 그리고 당연히 이걸 사용해주면 더더욱 더 좋고, 그리고 오늘 나온 제가 추천드린 제품과 함께 병행해서 사용해주시면 요래요래 트러블도 싹 다 가라앉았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올영 세일에 여러분의 좀 니즈와 취향에 맞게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제품 단 하나라도 구매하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슬프게도 제가 굉장히 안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자면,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요거 토너랑 또 요 약콩의 마스크팩이 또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올영에서 빠졌더라고요. 아니 나 분명히 옛날에 이거 올영에서 샀단 말이야. 아니 근데 이걸 왜 빼냐고, 이 좋은 걸. 하, 그래서 진짜 슬프고요. 또 다행스럽게도 쿠팡에서 팔고 있으니까 쿠팡에서 구매하시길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세콜지 단일 성분 추천해드릴 건데요. 사실 이것도 너무 제가 추천을 많이 드려가지고 조금 머쓱하긴 한데 일리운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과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하이드로 에센스입니다. 일리윤이랑 에스트라는 제가 너무 많이 추천을 드려서 사실 좀 뺄까 싶었거든요. 근데 제 인생템이기도 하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이 두 개는 알아야겠다 싶어서 빼진 않았고요. 특히 일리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성분 구성이 살짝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게 성분 구성이 막 엄청나게 바뀐 것도 아니고 제가 꾸준히 지금 써봤는데 제형이 좀 바뀐 것도 아니라서 신경 쓰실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딱 하나 유의미한 게 있다면 요 사이클로 펜타실록세인이 빠졌다는 거. 이게 우리나라에는 이 성분 규제가 없지만 유럽에서는 그 환경 지속성을 생각해서 그 시, 바르는 제품 말고 씻어내는 제품에 한해서 영 점 일 초과 사용이 좀 금지된 성분 중에 하나거든요. 친환경적으로나 좀 글로벌 수출을 좀 겨냥해서 조금 생각해서 한 거면은 굉장히 잘한 행보라고 생각을 하고요. 리뉴얼 버전도 한번 꼭 써주세요. 톡신님 말이 많고 성분이 바뀌어가지고 어? 제형이 바뀌었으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걱정이 되게 많아서 바로 후다닥 해서 써봤는데 역시나 제형이 똑같이 좋고 속건조 해결에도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현재 열 통째 넘게 쓰고 있는 속건조에 정말 왔다 따봉인 로션입니다. 많이들 스킨케어 할 때나 아니면 메이크업 할 때 로션 단계 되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는 인류형 로션을 만나고 나서 속건조가 해결된다는 걸 정말 어렸을 때 그때 처음 느껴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토너, 앰플, 로션, 크림까지 차곡차곡 레이어링해서 바르시면 진짜 꿀피부 되실 거고 트러블도 정말 많이 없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한번 발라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은 에스트라인데요. 저 진짜 숨은 꿀템 잘 발굴하는 것 같죠? 이거 원래 진짜 안 유명했거든요. 왜냐면 요게 에스트라가 이 라인에 크림을 엄청 밀고 요거는 안 밀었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발굴해내고서 이것도 엄청 유명해졌다그. 속건조 해결이 너무너무 좋고요. 제가 이건 친구들한테 진짜 추천을 많이 했는데 애들이 다 구매해보고 정말 다 좋다고 무조건 호드백을 받았던 제품이기도 해요. 최근 댓글에서도 이거 쓰고 피부 너무 좋아졌다고 간증 댓글도 최근에 달렸습니다. 피부가 너무너무 아프고 나는 속건조가 엄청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추천드렸던 요 라운드랩 토너랑 요거랑 같이 병행해서 사용해보세요. 진짜 피부가 너무너무 편안하고 속건조가 싹 잡혀요. 근데 세콜지 요거 라운드랩이랑 그 에스트라랑 겹치는 거 아니냐 생각이 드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정말 많이 추천드리고 정말 몇 년째 추천을 하다 보니까 한 백 명에 한 명꼴로 간혹 안 맞는다고 요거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서로서로 이게 대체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게 난 안 맞는다 하시면 이거, 요게 안 맞는다 하시면 요거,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품까지 추천드리는 아, 여러분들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는 톡신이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트러블들이 무조건 발라야 하는 성분 히알루론산, 병풀추출물, 판테놀, 세콜지 추천템들을 제가 싹 다 모아서 알려드렸는데요. 성분표 분석부터 다양한 제품 추천까지 영상 정말 신경 써서 만들었으니까 다가오는 올영세일 맞이해서 제 영상이 여러분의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